안녕하세요. 강성의 최고의 오지라퍼 깔깔쌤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요, 컵타 영상입니다. 이 컵타 수업은요, 우리 어르신들의 집중력, 그리고 인지 향상, 생활 근력은 물론이고요, 스트레스 해소하는데도 아주 많은 도움을 주는 그런 수업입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요, 어르신들에게 아주 익숙한 빨간 구두 아가씨라는 노래를 가지고 만들어 봤는데요. 리믹스 버전이라 훨씬 재밌고 신나는 그런 영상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지금부터 우리 빨간 구두 아가씨 같이 배워볼까요? 자, 처음에 전주가 시작되면요, 그냥 양손에 컵을 쥐고요, 오른쪽부터 번갈아 가면서 두들겨 주시면 됩니다. 네. 그리고 솔솔솔 오솔길에 라는 가사가 시작이 되면 여기서 첫 번째 동작, 양손 번갈아 치던 컵을요, 솔솔솔이 나오면 X자로 크로스해서 쳐주시면 돼요. 자, 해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네, 이렇게 8박자 해주시면 됩니다. 이게 첫 번째 동작이고요. 자, 그 다음 두 번째 동작의 가사는요, 아가씨 잠깐만 이렇게 나옵니다. 그러면 두 번째 동작은 앞으로 세 번 갔다가 다시 제자리로 오시면 돼요. 요걸 두 번 반복하시고요. 중간에 오예라는 가사가 나옵니다. 그러면 가운데서 컵을 한번 부딪히시고 오른쪽부터 앞으로 쭉 오예, 한 번 더 오예, 그리고 다시 한번 앞으로 갔다가 제자리로 돌아오시면 돼요. 자, 한번 해볼게요. 자, 아가씨 잠깐만, 한 번 더 뒤로 오시고, 자, 오예 오예, 한 번 더 앞으로 제자리 오시면 됩니다. 자, 요게 두 번째 동작이고요. 그 다음 후렴구가 나와요. 후렴구는요, 구두 소리를 흉내낸 리듬인데요. 똑딱 따다다닥 딱딱 이라고 나옵니다. 우리는 이 컵으로 구두 소리를 표현해 줄 거예요. 자, 그럼 오른쪽부터 구두 소리를 내볼게요. 자, 보세요. 시작. 뚝딱 따라라락 딱딱 딱딱 따라라락.
똑딱 따다다닥 딱딱 빨간 구두 아가씨. 자, 끝! <laughs> 자, 이렇게 첫 번째, 두 번째, 그리고 후렴구인 세 번째 동작, 이렇게 세 가지 동작만을 가지고 계속 반복해서 진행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거의 마지막 부분에 여자분의 피처링이 나와요. 그 부분에서는요, 마치 내가 이 여주인공인 것처럼 <laughs> 양손에 컵을 잡으시고요. 오른쪽으로 살랑살랑 네 번, 왼쪽으로 살랑살랑 네 번. 마지막에 한 번 더 후렴구가 나옵니다. 그러면 후렴구 똑딱 따다다닥 하고 마무리 해주시면 돼요. 어렵지 않겠죠? 자, 그러면 우리 음원에 맞춰서 한번 해볼까요? 준비하세요. 첫 번째,
시골 구슬길에 빨간 구두 아가씨, 톡톡 구두 소리 어딜 가시나.
두 번째 동작 앞으로요. 한 번 더.
내 말 좀 들어봐.
오예. 한 번 더 앞으로. 후렴구요. 빨간 구두 아가씨. 처음부터 똑같이.
빨간 구두 아가씨, 톡톡 구두 소리 어딜 가시나.
앞으로 세 번. 한 번 더.
내 말 좀 들어봐.
오예. 한 번 더 앞으로요.
나 정말 미치겠어.
후렴구 똑딱. 똑딱 똑따닥 딱 딱 딱.
빨간 구두 아가씨
자, 크로스.
뒤돌아 올만도 한데 하나 지나가는지.
앞으로
아가씨 혼자 쉬어가네.
똑딱.
짧은 치마 붉은 립스틱 향기로운 향수 냄새, 오늘은 어디로 갈까 말을 한번 걸어나 장미꽃 한 송이 손에 들고 내 마음 콩당콩당 아가씨 시간 있으면은 커피라도 한잔.
한 번 더 천천히 처음부터.
뒤돌아
앞으로 세 번. 한 번 더. 아가씨 나와요.
오늘은 빨간 구두 신고서 섹시한 나의 모습 바라보며
살랑살랑.
밤이면 그 남자 미쳐 나의 다시 불러주는 그대.
한 번 더 똑딱.
빨간 구두 아가씨.
네, 어떠셨어요? 재미있으신가요? 네, 이 컵타 같이 수업 시간에 우리 선생님들도 한번 도구체조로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